그만, 니도 저기로 가 있어.
보미님?
어, 월클 좀 그만 할래?
그만.
어? 어?
아, 그 세 명 왜 이렇게 어색해? 너는 감주찌 아니야?
감주지가
<laughs> 어, 보미 패밀리.
나는 향주지야.
아, 그래? 아니구나. 자, 그럼 봉준이 이렇게 하는 걸로 하죠.
예.
저희가 쳐가지고 볼링핀 많이 넘어뜨린 사람이 선택권. 누구, 누구랑 팀할지.
아, 오케이. 일단 투구 한번 보고.
어, 오케이. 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최고 점수가 몇 점이세요? 이백팔십?
이백팔십육.
이백팔십이요?
이백팔십육이고, 그리고 이백구십구.
아니, 이백팔십인데 어떻게 나와요? 이백구십. 이백구십구?
어.
삼백 점이 만점이잖아.
나와보세요.
와.
와!
야, 뭐야?
야, 멋있다!
와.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자, 여자분한테 핸디 이십 점을 드립니다, 제가.
예?
어!
이십 점 드려요.
핸디 이십 초! 아, 형님, 허세 부리지 마세요, 형님.
아니, 아니, 이십 점.
아니, 허세 좀 부리지 마세요.
이십 점.
아, 야, 알겠다. 이 형.
어?
이 형, 염코 감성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허세 좀
<laughs> 어,
아니,
부리지 마세요, 진짜.
염코.
아니, 원래 줘요, 원래.
아니, 케이 형이랑 저랑, 그, 한 번씩 던져서 피 많이 쓰러뜨린 사람이 고르는 걸로,
어. 한 번씩 던져서, 어.
예, 여기는 이십
오케이.
선택하는 걸로.
점이 있습니다.
어,
오케이.
참고로.
아, 이십 점 안 해도 됩니다.
십오 점, 그 십오 점.
아, 십오 점?
왜냐, 여자, 여자 핸디가 원래 있어요.
어, 진짜요?
공식 대회에서도 여자 핸디가 있어요.
아, 그래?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그러면, 그럼 이십 점으로 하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어, 진짜?
아, 십오 점만 하시면
<laughs> 아, 진짜?
십오 점, 십오 점 합시다. 십오 점, 십오 점.
야, 그렇게 맞아?
십오 점, 십오 점.
오케이, 오케이. 자, 케이 형 빨리 일단은 한, 한번 던져볼게요.
자, 십오 점입니다.
예. 아, 공식 룰이 있어요, 그게?
예, 있어요.
아, 진짜로?
그, 아, 대회마다, 그 요즘은 십이 점으로 좀 줄이게 했는데, 보통 십이 점에서 십오 점.
아. 아, 진짜?
이겼다. 샷, 샷. 오, 좋아요.
여덟 개? 어, 오케이. 저거 일곱 개야, 여덟 개야?
나오겠죠.
여덟 개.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
봉준이 여기서 던지세요.
아, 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일단은 그거 하나 더.
아, 그럼 이거.
예. 뭐야? 아, 그냥 던져도, 어, 스페어 된다?
오.
오, 씨, 뭐야?
No look, no look 스페어 아시죠, 여러분? No look 스페어. 대충 던져도 뭐.
와.
와, 와, 아, 좋아. 기분이 좋다.
매너 아니에요.
여러분, 대충 던지면 됩니다. 볼링 어려울 게 없어요.
매너 아니에요. 파울선에 공 걸렸어요.
요거,
어, 이거 아홉 개면은
오!
어, 일곱 개.
아, 일곱 개.
그럼, K,
아,
아, 그럼 제가 이긴 거죠?
K님이 그럼, 예, K님이, K님이 선택하시면 돼요.
네. 이긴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여기 서봐.
아, 네네네.
핸디가 있긴 있는데, 네, 저는 two hand가 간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십오 점 있어요. 어, 트렌드.
네, two hand가 간지라고 생각합니다.
이겼다.
네.
아, 나는 원래 여성분 선택하려고 했어. 어, 아니, 비제이명, 비제이명 다시, 다시 한번 설명해.
왜죠?
승한나요?
승?
승한나, 승한나,
승한나.
승한나?
네.
승한나. 그리고 민슈야.
민슈야.
아니, 근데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왜 이렇게 비제이명을 어렵게 하세요? 아니, 너무, 그래, 쉬울수록 좋은
쉬울수록 좋은데.
아, 좀 어려워요?
거야.
차라리 본명을 하던가.
어, 승한나, 승한나.
본명이에요.
본명이에요.
승한나.
경상도 발음으로 승한나요.
저도 본명인데.
승한나. 어, 오케이.
아, 아, 그래요?
승한나.
민수, 민수.
민수.
네.
민수 형님, 그리고 한나님.
네.
그러면 삼 판 이 선 말고 딱 한 프레임만 하는 걸로.
성을 붙이신 이유가 그,
오케이, 좋습니다. 갑시다.
오케이. 자, 그럼 먼저 던지시죠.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먼저 던지세요.
아니, 아니, 졌잖아요.
아니, 아니, 이게 선이 중요해요, 후가 중요해요?
아,
아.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Doesn't matter.
상관없어요?
그, 어, 이, 여기 너무 어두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다, 그거 어두워졌냐? 아, 퇴근해야 돼서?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불 못 켜? 원래? 원래, 이- 원래 이렇게 돼요? 아, 진짜로?
아, 원래, 아, 여기가 약간, 아, 맞아요,
원래 볼링장이 좀 약간 이런
아,
맞아요.
분위기, 어.
진짜?
네, 여기서 꽁냥꽁냥.
여기가 약간 그래요.
음.
오, 어, 아니, 바로 철수하시네?
아니, 거기.
여기도 여기다, 역시.
예, 예.
어, 야, 바로 그래.
두 개로 했어요. 두 개로 했어요.
레인 어디서 하실 건가요?
그래도 좀 약간, 어, 아, 그래요?
레인 선택이 중요한데, 또. 그렇죠. 왜냐면 아까는 여기,
레인 핸디 드리겠습니다. 어디로 하실
어디가
어, 레인.
거예요?
나아요? 어디가 나아요? 저 일 번 해요.
둘 다, 둘 다 스트라이크 쳤어요, 저는.
저 일 번 해요. 어, 저 일 번 할게요.
일 번? 네.
예.
오케이, 그럼 저희가 이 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이거.
그럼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제 조명이 이게 최선인가요?
오십만 원 빵입니다. 아, 아, 아.
최선인가요? 뭐야? 아, 여기 직원분.
오십만 원 빵이에요.
다섯 개까지만 주는 거예요?
어, 오십만 원 빵.
예.
다섯 개까지만?
어, 다섯 개까지만. 어. 형님들 오 프레임까지만, 오 프레임이라고 하나요? 예, 오 프레임까지만 할게요, 형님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와, 뭐야?
어.
와!
나이스!
와, 야, 씨.
그렇지.
뭐야?
트렌드가 이겁니다,
와,
예.
트렌드. 아, 그냥 뭐.
뭐야? 오, 개 미쳤네.
여러분.
와.
아, 대충 던진 거 아니에요?
아, 트렌드예요.
아니, 어차피 이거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밑으로 한 게 나아. 앞으로 가가지고. 뭔 말인 줄 알아? 아까 전처럼.
아니, 요 점수가 대충 보여, 사람들한테.
어, 간지난데요.
와, 대박이네. 화이팅! 화이팅!
어, 트렌드예요, 트렌드입니다.
그쵸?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십 프레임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십 프레임까지 할게. 오, 나이스. 오, 좋아.
오.
대박! 나이스! 와!
아!
야!
아,
와, 뭐야! 와, 대박! 야, 씨, 월클 싸움이네, 이거.
아, 잘하네.
와, 씨. 야, 이게 더, 이게 더 재밌는데?
한나 좀 하네. 어, 한나 좀 하네.
오케이. 어,
야, 내가 긴장될 게 아닌데, 이거.
한나님, 한나님.
긴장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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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분싸, 씨.
어, 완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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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더블, 더블.
아, 와, 엄마.
더블 할게요.
더블.
오케이. 빠졌다.
나이스.
빠졌어. 오케이, 세 개.
그래도 커버하기 쉽잖아, 저거보다.
아, 프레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처리할게요.
아까 하신 대로.
예, 예, 처리할게요.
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한 핀. 한 핀 나이스. 하나라도, 하나라도.
아, 제발 스페어.
근데, 근데, 봉준님, 그냥 월클 싸움하고 저희는 또또 놀이 하는 거 어때요?
여, 여기서 놓칠 가능성이.
누가 이기나?
화이팅. 아!
어, nice.
제발.
나이스!
Yes!
아, 저게 하나만 딱 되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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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와, 씨. 어, 어이가 없네. 와, 똑 하고 부러져 버리네. 오케이.
근데 그 충분한 거 같은데.
한슈야님.
대박이야.
어, two hand로 하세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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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와, 뭐야.
스페어 하면 돼, 스페어 하면 돼.
아, 민슈야님, 민슈야님, 죄송합니다.
스페어 하면 됩니다.
어, 진아님 화이팅!
아, 또, 더블 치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파이팅!
오, 좋다. 잘했다. 잘 잡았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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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나이스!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하나씩 하나씩 남네? 그것도 끝에! 둘 다 끝에네? 와, 씨. 오케이. 둘 다 끝이에요, 둘 다. 오!
이걸? 오, 이거? 오, 오!
와, 나이스!
아!
아! 여기도 놓칩니다. 어차피 저기도 놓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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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쥐약이거든요. 칠 번 핀, 쥐약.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왼쪽이 힘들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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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왼쪽이 쉬워요.
아, 쉬, 아,
어, 진짜네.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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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저 잘.
어, 잘했어. 잘했어. 아, 내가 쉰 게 아니지.
안 쳐, 안 쳐. 너 쥐약이야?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여러분.
쥐약 먹을래?
진행합시다. 저 던지자마자 바로 시작.
이러면 동점이에요. 동점. 우리가, 우리가 일 점 앞섭니다.
아, 나 하던 걸로 괜히 했다. 어, 아깝다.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더블 할게요.
화이팅!
아니다, 스트라이크 칠게요.
스트라이크! 어?
안 돼요.
나이스!
오케이, 아까랑 똑같아요.
한 발 오른쪽에 치면 될 것 같아.
쥐, 쥐약이에요. 쥐, 쥐약이에요. 아까 그거 이거 남, 남았어요, 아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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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말고.
아니, 왜 이렇게 쥐약을 좋아하세요? 아니, 쥐약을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어, 나이스. 안 돼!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셔. 나이스. 쥐약이에요.
아, 진짜 저 묵지를 어떡하지?
아, 쥐약! 아!
괜찮아, 괜찮아.
쥐약이, 여러분, 쥐약입니다.
아, 씨.
어, 알아요.
아, 나 진짜, 씨.
저, 저 알아요. 쥐약이에요.
아, 쥐하고, 어, 간다.
준규 아이템 안 뜨냐? 왜? 고장났어. 아이템? 왜?
쥐약이에요?
제발!
와. 와, 뭐야.
저거는 뭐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 없는 커버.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커버.
<laughs> 야.
아주 난이도 일, 나는
오케이, 나이스. 제발, 어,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잘, 어, 어, 잘, 어, 아, 아.
나이스!
아, 근데 저거 쉽잖아요. 저거 쉽잖아요. 할 수 있죠?
쥐약이에요.
아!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거, 저거, 저거 어렵습니다.
아, 저거 할 수 있어.
저거 어려워요.
아, 근데 한나님 많이 화나신 것
아니, 저거
아니, 아니야. 한
같은데.
어려워요.
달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거 어렵습니다. 저거 쉽지 않아요.
어, 홀리가 못해서 사람 잘 쳐요. 진짜 잘 쳐요, 사람.
쥐약입니다. 알았어요.
네. 아, 자꾸 쥐약이래, 진짜.
아, 말리지 마세요. 말리지 마세요.
아, 근데 이참에 민슈야 형님은 그,
어, 오? 아, 나이스!
뭐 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쥐약, 아니야, 못했어요.
오, 나이스. 아, 까비! 와, 그래도, 와, 대박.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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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러면 동타.
빨리 손걸 그냥.
대박.
이러면 동타. 이러면 동타. 여러분,
우리 오십만 원방 내기예요.
와, 잠시만. 삼십칠 대 삼십칠 점인데요? 십오 점 주셨어요?
네, 주신대요.
프레, 볼링은 칠 프레임부터다.
아, 그래요?
이런 말 있습니다. 여러분, 볼링은 칠 프레임부터다.
어, 오케이. 삼십칠 대 삼십칠이야.
아까, 아까 이십 준다 할 때 받을 걸.
Nice shot!
아니죠.
Nice죠, nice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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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나이스.
어!
어, 칠 번 제일 잘하시는 거.
야, 준규야, 이거 오 프레임이야, 십 프레임이야?
십. 아, 십으로 해요?
아, 저 이거
그럼 이십 줘야지.
아니, 마지막에 십으로 바꿨잖아.
네, 십으로 바꿨어요.
그럼 이십 줘야지.
뭐, 아, 근데 계속 히는데 어떡해요?
이거,
<laughs>
네.
근데 그거는 휘는 게 아니라 팔이 이렇게
어, 쥐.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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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자로. 그렇게.
여러분, 이거 뭡니까? 여러분, 이거 뭐예요?
나이스!
<laughs> 여러분, 이거 뭡니까? 아, 괜찮아요.
어, 이거 계속 이거 남네.
야, 그거 네 아이템 붙여달라 그래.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어? 아니?
일자로 갔다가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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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요.
어. 어.
와, 나이스!
아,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와.
아, 이제.
아싸!
와, 팀은 좋아, 팀은.
아, 이제 됐다. 나이스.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해놨어요.
아, 스트라이크 치면 안 되는데.
와! 뭐야.
예! 내가 바로 트렌드다!
와.
여러분.
와.
유야지.
스페어 처리해놨습니다.
어, 좋다, 좋다.
그렇지. 좋아.
원투, 원투 빠졌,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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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요.
아!
어르신.
쥐약이에요.
아, 지각하지 말라고요, 어르신.
아. 와.
아하.
이거 야옹이 없으면 못 잡습니다, 여러분.
아.
야옹이 없으면 못 잡아요. 야옹이 해야 돼요.
쉬운 거야, 쉬운 거. 어?
아, 빠졌다, 빠졌다.
Nice, nice, nice!
Yes!
아, 와, 이게 안 들어가?
아니, 근데 볼링 비제이 맞으시죠, 한나님?
와, 이게 안 들어가?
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저는 그때.
아, 취미생활.
와.
공이나 갖다 버리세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
일단 십 점 따라,
하세요, 하세요, 오케이요.
아니, 아니야.
십 점 따라 잡았고요.
핸디 있어, 우리.
어, 십 점은, 여러분 십 점 따라 잡았어요, 이러면. 십 점 따라 잡았고.
아니야, 아니야. 스트라이크 치면 돼. 혼나요. 아, 이십, 아니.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커버하면 돼요, 커버하면 돼요.
커버하겠습니다.
근데 왜 오 프레임에 십오 점 준다 그랬는데 왜 십 프레임 됐는데 그대로 십오 점이에요?
커버하면 돼요. 어? 아니, 원래 십 프레임을 십오 점 준다고 그랬어.
오 프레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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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저게 안 돼.
이기고 있어. 왜냐면 못 칠 거니까.
어.
그렇지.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내가 얘는 강 이기니까 이겨주셔야 돼요.
아, 진짜. 아, 원래 나한테 핸디 팔십 주는 사람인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못했다, 나.
아니, 아니.
오!
이걸? 네, 전화 드릴게요.
나이스.
역시 에이스.
아싸, 나이스! 아, 아, 별로 못 하시는데. 저랑, 저랑 점수 비슷하신데요? 예?
어, 어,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이번에.
아, 왜 똑같이 해, 둘 다? 와.
아, 나 이거 못 잡는데.
어? 아! <laughs> 뭐야? 와, 저걸.
얘, 얘는 아닙니까?
와, 예능 아닌데요? 오케이, 나이스!
아, 방, 너, 너 알 수 있어.
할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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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시만. 아, 근데 죄송한데 두 분보다 제가 더 점수 높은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요. 엄청 잘하시네요.
어, 일단 치세요. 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치세요.
이야, 씨.
이겼는데.
맞아? 아니, 세 번 연속 스페어 처리 못했네? 어. 아, 예?
Nice shot! Nice shot, 여러분.
진짜, 진짜 망했다. 제발 스트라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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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마이블도 있는데 핸디. 아, 내공, 내공 하나 주고 싶다.
근데 봉준이 한나님이 자꾸 찡찡거리시는데요?
방금 노시세요.
<laughs>
그대로 놓으시세요.
예! 최군님, 운영자님 어디 계세요? 일 등 바뀌었거든요.
아, 그래?
네, 일 등 바뀌었습니다.
Yes! Yes!
아, 잘 좀 하세요!
<laughs>
아, 아, 진짜. 아.
쥐약이, 쥐약이에요, 여러분.
아니, 앤디 있어서 이기고 있는데 왜 기죽여요?
아. 아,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저, 저도, 어, 예, 맞습니다.
아, 우리부터 하고, 우리부터 하고.
오케이, 해요, 해.
제발, 제발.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어, 좋다, 좋다.
좋아. 나이스.
One two, one two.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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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es!
아, 나 볼 바, 바꾼다.
아유, 볼을 왜 바꿉니까? 아, 참말로. 저도 볼 갖고 왔는데 안 바꿔요, 저는.
어, 오케이, 나이스.
어, 괜찮아요.
개실수했다. 할 수 있어.
아, 괜찮아요. 왜냐면은, 스페어 하는 거까지 다 점수도 해줘요.
공 가, 공 가지러 볼 바꿔 왔어요.
볼 바꿨어요.
할 수 있다.
화가, 화가 나가지고.
아니, 근데 저분 원래는 찢는 거래요.
아, 원래 그렇습니다.
아, 아니야, 왜 말해?
아,
싸움, 싸움 잘하시나 봐요.
아, 아,
진짜 공 바꿔오셨네?
해요, 할 수 있어요. 할, 할 수 있어요.
아, 나 이거 못할 것 같아.
나, 나이스.
어, 나이스. 진짜 실수한 거야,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요.
따라 잡았어, 따라.
나이스. 좋다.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다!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잘한다. 아, 나 진짜 너무 더워, 근데 여기. 아까 어떻게 쳤어요, 넣어서?
까비. 우리 안, 안 챙기신다.
저 더블 됐으면 그냥 끝났는데. 아, 까비.
제발. 아, 왼쪽 반대.
어, 잘렸다.
존망준!
Yes!
나이스!
괜찮아요, 두 개만 해요.
골대 만들었네.
와, 나 어이가 없네. 박스 만들어버렸네, 그냥. 아.
와, 섹시하다!
와. 아니, 저, 저 어떻게 해?
이야, 이거 이런 거예요.
그니까 방금 봤어? 존나 섹시하다.
공, 야, 공 이런 거 봤냐?
응.
이런 챔피언.
둘이서 레인 과연 김봉준! 어. 과연! 우리! 와!
와.
아, 나만 잘하면 되네.
와.
잘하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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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야! 아씨, 뭐야.
역시.
아.
나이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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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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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저게 몇 번 핀인지 아십니까?
아, 예?
쥐약이에요. <laughs>
아, 쥐약빈!
아, 저 진짜.
여러분, 저거 몇 번 핀인지 알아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스페어.
쥐약입니다, 쥐약. 쥐약이에요.
스페어, 스페어. 나이스. 잘 들어갔다.
빠졌어요.
예? 아, 아.
아, 나 우리 볼링장으로 와.
아, 우리 홈그라운드로 와라.
아.
아니, 그냥 한나님은 역캠 하시는 거 어때요?
마음이 없어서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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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니, 진짜 근데, 아. 아, 근데 처음에 놀 때 원래 노턴대로 했는데 훅 안 먹죠.
음, 음.
여기 정비가 양가를 안 해요.
아.
와, 진짜 잘한다. 오빠, 나 더워.
형, 일, 일 등 바뀌었다고 얘기해주세요.
봤습니까?
아, 빨리 핸디 삼십 줘.
아, 잘 좀 하세요! 아, 저랑 점수 비슷해요, 지금.
어, 그렇네요.
아.
어, 그렇네요. 힘내세요.
핀이 하나, 둘, 셋, 다섯 개네요. 핀이 다섯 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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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나 너무 더워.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너 살살 해라, 진짜.
마우스 드러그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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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다.
마드.
아, 아, 가지마, 가지마.
나이스.
아유, 어떻게 하다.
말 좀 하세요.
예?
쥐약전, 여기, 저기 쥐약입니다, 여러분.
아.
저 일 번 라인은 쥐약이에요. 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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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싸, 아싸, 아싸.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해야 돼, 너.
다 하- 해야 돼요, 진짜.
따라잡았어.
해야 됩니다. 아, 아.
역캠, 역캠 하시는 아!
집에 갈래요.
어, 어.
아, 내가 봤을 때 이분 방송 끝나고 나서, 뒤풀이 끝나고 나서, 자기 홈, 홈그라운드 가서 방송 킬 것 같아.
어. 아니, 와, 이게. 어!
아우, 까비!
실수다. 나이스. 할 수 있어. 두 개만, 두 개만. 어, 진짜. 오케이, 나이스.
오빠, 근데 진짜 양심 없다. 원래 나랑 일 대일 때 팔십 주잖아.
아니, 나도 여기, 나도 여기 처음 치니까. 여러분, 맞춰주는 겁니다.
한나님, 한나님한테는 좀, 약간, 인천, 인천 냄새 나는데?
저기 밝아요.
근데, 근데 저희가 한 프레임 더 치고 있어서. 아! 진짜 아깝다!
거의 할 뻔, 거의. 아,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스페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할 뻔했죠, 할 뻔했죠.
오, 아, 진짜 아깝다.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야, 여기 나만 더워?
아니요, 아니요.
이십 점 따라잡았고.
아니야, 아니야.
따라잡았어.
저희가 조금만 이따 치죠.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한 프레임 더 늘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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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아, 월클리죠.
어, 완벽해, 완벽해.
이러면은 내가.
와, 화나셨어요? 아, 화가.
이러면은 여러분 박빙이 점수가 지금 여기가 구 프레임까지 하면은 거의 박빙이에요.
아, 볼링공이 너무 가벼워서.
스페어가 하나 있기, 스페어가 하나 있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나, nice, nice, nice. 잘 들어갔다. 나이스. 아, 아! 와, 내가 더 잘해. 와, 진짜. 와.
그래서 어떡하죠?
그러니까요.
쉬어야 된다.
하하, 왜 그러세요? 멘탈 나갑니다. 어, 제발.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진짜 잘했다.
이러, 이러면은, 이러면은 모른다.
와, 잘했다, 잘했다. 야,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와, 너무 잘했어. 이러면 진짜 모른다, 진짜로. 어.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해, 이제 하면 돼.
여기 둘 다 없으니까.
그치. 그러면은 지가 우리가 십, 십 점 정도 앞서는 거예요.
나이스.
십 점 정도.
자, 구 프레임입니다. 케이형은. 구 프레임. 제발.
이러면 모른다.
오케이, 나이스. 빠졌다. 아싸. 아, 빠졌어.
나이스! 괜찮아요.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까처럼 치세요.
아까처럼이요?
아, 아, 넘어가. 이거 점프 뛰면 넘어가는데.
와, 점프 뛰면 넘어간다고요?
고급 스킬이에요.
아, 오케이.
나이스!
토끼.
이거 프레임.
처리하면 우리 이긴다.
커버하면 이기죠. 커버를
할 수 있어요. 봉준님 할 수 있어요. 나이스.
와! 아직 모른다.
Nice.
나 지금 땅 존나 많은데 그냥 한다.
자, 마지막 십 번 프레임씩 남았고요.
Nice, nice, nice.
내가 그래서 무조건 토끼 쳐야 이겨요.
아, 저희가, 저희가 먼저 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아, 아, 아니, 아니, 좀 이따 쳐야 돼, 좀 이따 쳐야 돼.
왜냐면, 왜, 아, 왜냐면 우리는 못, 어, 못하니까.
어. 자, 이거, 자, 말씀드릴게요. 자, 자, 십 프레임까지 왔고요. 이백오 점. 여기서 몇 점이죠, 플러스?
이십 점.
이십 점이지. 이십오 점. 자, 그리고 여기 십 프레임 이백이십이 점. 어, 여기는 십오 점이야?
아, 핸디 십오 점, 십오 점.
아, 십오 점. 오케이.
아, 이십 점이라며요.
여기는 커버를 했기 때문에, 커버를 했기
이십 점.
십오 점, 십오 점.
때문에 지금 이십 점 앞서는 거예요.
아까 오 프레임일 때 십오 점이었는데 그거를 빨리 딜을 해와야죠.
십오 점. 오케이. 십오 점. 잠시, 잠시, 잠시.
아니, 형님, 형님. 저희부터, 저희부터 치자. 못하는 애들부터. 잡밥부터, 잡밥부터 치고.
아, 아, 아.
아니야, 그럴 수가 없지. 뭔 소리야.
그래도 상관없어요.
아니, 둘 다 커버를 안 했잖아.
어.
상관없어요. 해도 돼요.
둘 다 커버를 안 했으니까.
그게 더 낫지.
아니, 어?
이 형들이, 이 형이랑 이 누나가 월클이니까.
팔굽이에요.
어,
아니, 그래도 자기
아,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점, 자기 점수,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왜냐면 둘 다 커버고 둘 다 오픈이라서 상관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존망주 씨.
어?
아, 전망주전 에이스 가시죠.
빨리 치세요.
선수.
아, 오케이, 오케이.
먼저 첫 번째.
어.
파이팅.
가자.
빠.
커버가 왜 안 된 거야?
오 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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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Nice! 예! 됐다. 됐다, 됐다.
한 번만 쳐주세요, 한 번만.
존망준 화이팅!
프레임 하자니까.
쥐약이에요. 쥐약, 쥐약, 쥐약.
우리는 수비하니까 괜찮아요. 연습하게 하고 하는 거지. 어차피, 어차피 못 칠 거예요.
아, 진짜 아깝네.
네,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빠졌다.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저희 계시네.
존망준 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안 나갔어? 오빠 앉아라.
아니, 아니.
오빠, 앉아. 역시 쿠비, 쿠비.
가봐, 안 되죠? 안 되죠?
설마. 나이스. 믿어요, 믿어요. 에이스, 역시 에이스.
이러면은 동점인데 지겠는데 이거? 지겠는데?
Nice, nice, nice.
무조건 나 저는 터키를 쳐야 돼요. 터키 안 치면 져요 저는.
백이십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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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
뭐야, 우리가 역전당해.
당연하지. 우리는 커버잖아.
제발. 이백삼십팔 대 이백삼십일. 제발.
나이스!
와! 뭐야!
죄송해요, 미리.
와!
왜 했나, 화이팅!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아, 돌아온다.
아, 아, 큰일 났다. 아, 제발. 와.
아니, 말, 말 누가 했어? 나 칠 때요?
아무도 안 했어, 아무도 안 했어.
뻥치지 마, 한마 했는데 엄지 빠졌는데?
나 먼저 갔다.
아, 우리가 졌어. 빨리 차, 우리가 졌어.
죄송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광어가 광어에.
와, 뭐야, 와, 씨.
야, 나이스!
와. 와, 개인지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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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잠시, 잠시, 잠시. 이거 잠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백사십오 대 이백오십팔? 이십 점, 아, 십오 점이니까 이백육십 대 이백오십팔.
내가 두 개만 치면 이기네, 형님.
와.
원래요. 아니, 근데,
태현님 두 개만 치면 이깁니다.
오케이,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와.
밴디가 점점 깎여. 이게 무슨.
아, 근데 역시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게.
마지막.
아니, 처음에
와.
일부러 여섯 개 치는 거 봐.
이백육십, 이백육십사 대 이백사십오. 그러면 우리 플러스면 십오 점이면 이백육십 대 이백육십사. 사 점 차이. 와.
내가 다 쳤지, 마지막에.
아, 사 점. 와, 사 점. 아, 사 점 차이.
아니, 근데 두 분 케미가 진짜 좋으신 것 같은데, 가끔.
아, 아, 이십 점 받았어요. 우리가 이긴 거네?
어.
어, 이십 점, 그니까.
아니, 근데 처음에 오 프레임까지 십오 점 준다면서
아, 예, 죄송합니다.
저 볼링을 못 쳐서 사람 잘 쳐요, 진짜.
아, 예. 아, 볼링 못 쳐.
아, 아,
아, 잠깐만. 어, 어, 나이스!
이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 우리가 이겼어요. 아, 상금 일 등 바꿔주세요.
아.
그, 화나셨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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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아, 뭘, 와.
아, 볼링 치러 가자.
어, 일 대일? 일 대일 할래?
아. 아니면 두 분은 홈그라운드 가서 방송을, 야외 방송 켜가지고 두 분 내기 하시는 것도. 아,
어, 일단 나가자, 나가자, 다 나가자.
아, 어. 아, 아, 아.
같은, 같은 레인에 올라가기 싫어요.
아, 아. 아, 그렇, 그렇구나.
이거 공 치우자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